쌤은 점심 안 하나요? 왜요?
너 올 것 같아서. 봐봐. 자, 요거 그래프를 보면 얘, 얘들아 이거 있잖아. 요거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거 K 이렇게 그어서 개수 구하는 거 있잖아. 근데 나는 그렇게 하기 싫다. 나는 싫다. 그럼 넌 어떻게 할래? 선생님 전 이거 이거 넘겨서 할 거예요. 이거 그려서 할 거예요. 그래도 돼. 상관없어. 이거 일 차 함수잖아. 근데 나는 이렇게 하길 원할까? 이렇게 하길 원할까?
왼쪽.
그렇지. 왼쪽으로 하길 원해. 왜? 왜 그럴까? 니네들이 이걸 연습을 해봐야지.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넘겨서 하면 이거 로그함수 그래프잖아. 그건 나중에 니네가 시험에 나오면 그렇게 하든지. 근데 너희들은 지금 연습 단계니까 난 이걸 그렸으면 좋겠는 거야. 똑같아. 얘 그래프도 너네들 똑같잖아. 우리 지금까지 한 게 다 이 그래프 그리는 거였잖아. 이해가니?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거 증감표 그리지 말라고 그랬잖아. 그지? 증감표 그리지 말고 그냥 요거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로 무한대로 갈 때 같은 게 뭔지 이렇게 찾아서 가는 거라고. 근데 사실 니네 생각해봐. 이게 엘엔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그래프에서 그 미분했을 때, 그러니까 즉 얘에 대한 극대값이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. 그건 니네들도 알지. 어? 그러니까 이거 미분하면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될 때 x의 값이 일밖에 없잖아.
그쵸.
그러면 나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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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일을 조사하고 양쪽 끝만 조사한 다음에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그릴 것 같아. 어차피 문제 푸는데 정확한 그래프를 말하는 건 아니잖아. 그지 않니? 그렇게 해서 얘 일을 집어넣어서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러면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은 교점이 없고 실근이 없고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한 개고 쭉 내려갔을 때 두 개인 거야. 근데 여기서 하나 생각해야 되는 건 있지. 얘 끄트머리가 어디로 가는지는 알아야지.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?
아,
어. 저 이의 x제곱 마이너스 x도 니네 다 그려봤잖아. 이렇게 생겼다고. 그럼 똑같이 얘도 몇 개에서 만나는지 알면 된다고. 이건 넘어가도 되지. 이건 다 그래프 내용이니까. 어? 아, 얘 그래프 그리는 거 시험 좀 한번 봐야 되는데. 다 할 줄 아냐, 니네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거?
아니요.
어? 아니, 우선은 너 말고. 더 연습해봐야 되고. 니네 다른 애들은? 그래프 이제 좀 그려? 아니라고? 너는?
완주.
그럼 어떻게 이거 다 그래프 그리는 건데? 어떻게 하길 원해 그러면?
그래프를 그려야죠.
또 그래프 그리는 거 해줘?
근데 쌤이 설명을 해주셔도
안 돼요.
어. 다 그래프야 이거.
제 생각에. 일단 그릴 줄 아는 사람 호구조사를 한번 해보는 게.
호구조사라는 거는 호구 뜻이 뭔지는 알아?
그 인원수 아니에요.
네, 멍청한 거죠.
아니야. 아, 호구.
네.
아, 나는 또, 아, 나도 호구를 말한 게 아니고 그 왜, 그 옛날에 아니다.
그 호구 말한 거였어.
네.
야, 그럼 솔직히 얘기해봐. 그러면 니네 그래프 그리는 것도 연습하게. 내가 아예 문제를 연습할 수 있는 문제 줄게.
아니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일단 전 아무것도 몰라요.
그러면 이렇게 할게. 니네 여기 있는 파란 애들 있지?
안 그리고 예.
파란 애들. 이거 지금 이거 보지 말고 풀어봐 그러면.
몇 번까지요?
그러고 모르는 부분은 내가 설명을 해줄게 그러면.
몇 번까지요?
그래프도 다 그리고 일 번부터 오 번.
좋은 것 같아요.
일 번부터 오 번 파란 애들만 푸는 거야. 파란 애들만. 그리고 그래프 안 되는 거는 별표를 쳐서 나한테 물어봐. 좀 이따가. 그래서 그래프 그려줄게 그러면.
아니면 한 명씩 질문하는 거 어때요?
그래? 그래프를 그렸는데
어?
안, 안 그려질 때마다 한 명씩 질문하는 거 어때요?
아, 바로바로?
네, 쌤이 첨삭쌤 느낌으로 하는 거죠. 죄송해요.
그 교임쌤한테
아, 이거 질문해 그러면. 안 그려지는 거 말해 그러면. 하다가. 말해 그러면. 꼭 일 대일로 해야 돼. 네 옆에서 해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. 나 학생 옆에서 하는 거 싫어해.
칠판 아 칠판.
칠판에서 해도 돼요.
그러니까 칠판에다 해줄게.
전 괜찮아요.
어. 아, 넌 괜찮아? 자, 우선 얘 질문 없다니까 그럼 다른 애들 질문 먼저 받을게. 그러면. 바로바로 하면서 질문해 그러면. 그래프 못 그리는 거.
일단 그럼 일 번은 방금 말하셨으니까 까먹었.
어, 너도 한번 앞에 거 보면서 조금 해봐.